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욕실의 크리스마스 선인장이 아름다운 꽃을 피워 모두를 놀라게 합니다. 다른 식물들은 짧은 겨울의 낮과 같은 어려운 환경에서 생존을 위해 힘들어할 때 꽃을 피운 것입니다. 욕실에서 이 선인장은 알맞은 환경을 찾았습니다. 우리 각자는 우리 자신 그대로 독창적이고 소중합니다. 우리가 속한 지역사회에서, 우리나라에서, 세계에서 봉사할 수 있도록 꽃을 피울 수 있는 잠재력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. 우리는 희망을 가져오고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 한 몸에 여러 지체가 있듯이 모든 지체들은 한 몸을 이룹니다. 고린도전서 12장 12절입니다. 우리의 삶을 번성하게 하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